하긴 대기업이니까 그런 거 조심해야 돼.
대기업이야.
폭탄 한 번을 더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것도 같이.
보스 도발. 동글 기둥으로 이동.
오식 올라가고.
잠시 후 브레스.
브레스.
보스 도발. 밀쳐내기.
밀려나기 3, 2, 1. 또 바닥 가는 거 나올 거고요. 대상자 나가시고.
보스 도발. 잠시 후 브레스.
브레스.
밀쳐내기.
돌아오시고.
참조하세요.
창 깔 준비.
보스 도발.
폭탄 2개.
뒤에 오케이, 나이스.
6시 바닥 잘 보시고, 숨을 때.
여기 끝나고 폭탄 한 번 더 와요.
보스 도발.
개인 생존 주의해주세요.
잠시 후 브레스.
이거 브레스 끝나고 폭탄 한 번 옵니다. 개인 생존. 나머지 공대원들도 개인 생존. 좋아요. 잘 버텼어. 아이, 좋아. 올라갑니다, 이제.
방향 잘 보시고.
밀쳐내기. 공개 전환.
왼쪽 차단 잘 먹이면서 아까처럼 예쁘게 잘 가봅시다.
잠시 후 브레스.
3, 4파 브레스 보세요.
우리 그냥 이동하면 돼요, 바로.
3, 4파는 이제 계속 브레스 의식하면서 하셔야 돼요.
또 브레스 나옵니다.
정신 브레스.
피하시고.
우리 계속 이동하면 돼. 그럼 브레스 절대 안 맞아요. 계속 이동하면 돼.
우리 전부 하나하나가 아쉬우니까 최대한 죽지 맙시다. 브레스 또 나옵니다.
정신 브레스.
한 번은 피해줘야 돼요, 우리.
밖으로 뛰세요.
어,
자, 상계하시고.
으악!
상계하시고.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2단계. 환주하세요. 0점.
아, 플러스는 앞서 가시고. 그거 끝나면 관문 탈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관문 탈 준비.
밀려요. 곧 옵니다.
보스 도발.
2초 전, 1초 전 옵니다.
밀쳐내기.
관문 타자마자 외곽으로 나가실 준비하세요.
가운데로 이동.
외곽으로 다 나가세요.
나한테 와요. 큰 폭탄 나한테 와. 나한테 올 거야, 큰 폭탄. 다 움직여요. 다 움직여요. 빨리 움직여. 재빠르게 움직여.
피하고 나면 이제 폭탄 때문에 또 상계에 있어야 돼요.
상기하고 작은 폭탄.
폭탄 때문에 상계.
작은 폭탄.
보스 도발. 환주하세요.
계속 올라가고.
밀쳐내기. 가운데로 이동.
밀려요. 잘 버텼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미리 상계했으면 돼요.
약간 동빙글쭉하게 상계.
좋아요. 개깔끔.
지돌 주의하고 안 걸게.
보스 도발. 0점.
플러스 나가주시고 마이너스 뭉치시고. 오케이. 이제 폭탄이에요. 상계했어요. 폭탄.
야, 작은 폭탄, 작은 폭탄.
보스 도발.
작은 폭.
환주하세요.
밀쳐내기. 가운데로 이동.
밀려요.
혹시 개인 생존기 쓰시고.
큰 폭탄 와요. 큰 폭탄. 나한테 와, 나한테 와. 가운데 들어오고 나가고. 다시 관문 쪽으로 이동하세요. 관문 쪽으로 이동. 지금 관문 쪽으로 이동.
보스 도발.
밀려요. 관문 쪽으로 이동.
힐러들 지금 나간 대상자들 딸피들 제가 찍힐 중.
밀쳐내기.
관문 탈 준비.
밀려요.
가운데로 이동.
지금
관문 타시고.
예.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3개. 플마 3개.
보스 도발. 참조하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고. 플러스 나가시고. 이번만 버티면 사회패예요. 버티세요. 레피 벌레짝이다 뭐 하나씩 쓰시고 개인 생존기들 물약이들
강도 강화.
잘 버텼어.
넘어갔어요.
좋아. 잘했어, 잘했어. 브레스 큽니다.
쫙쫙 가요. 쫙쫙.
브레스 이거 가운데 노란색 바닥만 해요. 알겠죠? 잊지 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운데 여기 노란색 지형 지물만 해요. 사이즈.
구슬 조심.
구슬 나오고요.
잠시 후 브레스.
구슬 피하면서 지금 라자게스 대가리 보세요.
피하세요. 브레스.
구슬 피하면서 지금 라자게스 대가리 보세요.
피하세요. 지금 빠져야 돼. 다 빠져야 돼.
이번에 한 번도 안 죽었다. 개꿀. 쫄 매즈. 매즈 하면서 다 잡아주고요.
두 번째 쪽은 아까처럼 가운데 가운데 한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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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한 마리.
구슬 피하고. 브레스 보세요 지금.
잡았다. 됐어. 잡았어.
지금 대가리 봐요. 이제 나옵니다. 두 번째. 이제 브레스.
잠시 후 브레스.
대가리 봐요.
브레스 빠져요.
대가리 봐요.
빠져요. 그럼 지금 쭉 빠져. 지금 다 빠져. 괜찮아. 가운데 냅두고, 가운데 냅두고, 매즈, 가운데 매즈만.
매즈만 하고
가운데 매즈만 오른쪽만 잡으면 돼. 끝났어. X로. 주경님 전부.
뭉쳐요.
낙산에. 저 멀리 있다. 시체 따라오나?
모르겠어요.
시체 따라오겠지.
밀쳐내기.
지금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따라온다네요.
온대. 바로 전부. 전탱, 어차피 전탱이 선탱이잖아, 우리.
제가 올렸어요.
지금 블러드 올려줘요. 바로 올리죠.
블러드.
아까 그거 신경 쓰시고 위치 알려드렸죠. 물량 먹고 딜.
노코드 막렘처럼 딸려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대원, 탱커 둘 다 없는 대로 가주시면 돼요.
탱, 탱커,
지금으로 치면 11시 정도?
대사, 아스라이.
11시 정도?
11시 정도, 11시, 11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야 돼. 아, 잘했어, 잘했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탱 쪽으로 가야 돼.
관문 타면 되거든요.
관문 내가 깔아놓을게. 아, 관문 깔려있다, 관문 깔려있다.
지금 주경님 일단 먼저 버티는 거. 주경님 먼저 버티는 거.
일단 이동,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우리 대가리까지 쭉 빠져. 대가리까지 쭉 빠져.
제발 더 맞지 말고. 바다님 생성 먹어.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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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잘 버텼고. 그 다음에 전탱한테 기고 넣어줘야 돼.
제발.
이 다음 전탱 기고. 밀려요, 밀려요.
밀쳐내기.
밀쳐내기. 관문 타시면 돼요.
가운데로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탱 브레스, 전탱 기고 준비.
자, 이번 거 오숙도 그냥 올려버릴게요.
당신이
그 저기,
아끼자, 아끼자. 오수 아끼자.
탱커 데미지 말고. 이거 나 아낄게요. 그러면 안 써.
지금, 지금. 와요, 와요. 탱 기고 넣어줘야 되고. 잘 들어갔고, 좋아요.
보스 제발.
이거 당겨지는 거거든요. 노코드 망령처럼 딸려 들어갈 거예요.
터지는 거예요. 지금 올려줘. 헌호. 네, 잘. 브레스 피해요. 브레스 바로 피해. 나이스. 세포 나이스. 누구야, 씨.
잡았다. 집중. 나가요. 그냥 나가. 나가 죽어.
나가요, 나가요. 바깥으로 나가요. 멀리 나가요. 생성 버텨봐.
하지만 힐러들은 살려줘요.
살릴 수 있으면 살고. 잡았다. 조금만 더 마무리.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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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끝까지 버텨.
생존기 섰어야 되고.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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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살았어, 살았어.
브레스.
이거 브레스, 이거 강 브레스, 강 브레스. 살았어.
잡았다.
아.
<laughs>
아유, 씨발.